안녕하세요. 리포터 출신 중국어 강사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네, 이거를 조금 뒤에 들으시는 분들은 그냥 그 순서대로 듣는 거겠지만 이거 실시간으로 듣고 계신 분들은 아마 조금 오래 기다리셨을 것 같아요. 자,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개인적인 일정이 너무 바빠서 어, 인터넷 강의 같은 걸 촬영하느라고 어, 제가 제때 업로드를 하지 못했었어요. 여러분들 업로드 일정과 관련해가지고는 제가 혹시 어떤 사정 때문에 올리지 못하거나 혹은 올라갔는데 이게 오류 때문에 올라가지 않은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런 거는 커뮤니티에다가 제가 글을 남겨놓으니까 혹시 왜 안 올라오지? 라고 생각만 하고 답답해하지 마시고 커뮤니티 글을 좀 참고해 주세요, 여러분. 되셨죠? 네, 앞으로는 제가 웬만하면 좀 제때에 올리도록 노력을 해볼 텐데 어, 일정이 너무 빡빡하게 돌아가고 있어서 사실 동시에 진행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올라오지 못해서 좀 속상하고 마음이 좀 언짢았던 분들도 좀 기분 좋게 기다려주시면 좋겠고 또 너그럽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이 권으로 함께하고 있고요. 어, 오늘은 두 번째 시간 이 강의 내용으로 함께합니다. 제목은 나 진작 알았어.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뿐이야. 인데요. 어, 아무래도 우리가 지금 중국 드라마나 영화에서 정말 많이 만날 수 있는 패턴들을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드라마 많이 보신 분들은 오늘 패턴 되게 익숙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혹시 선생님 저는 아직 기초 단계에서 이제 막 올라와서 아직 드라마를 많이 보지 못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 강의를 듣고 드라마를 보실 때 진짜 많이 마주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어, 제가 일부러 좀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하거든요. 이게 학원 수업과 달리 좀 유튜브라는 어떤 매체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충분한 시간 연습을 할 수 없다는 점이 좀 안타까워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선생님 저는 좀 빠르고요, 더 많이 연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시면 멈춰가면서 연습을 하시거나 쭉 듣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되셨죠, 여러분? 자, 바로 출발을 해볼게요. 우리 교재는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이고요. 이 권으로 함께합니다. 부크크, 예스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하시고, 그리고 선생님 저는 일 권부터 안 들었는데 지금 여기서 들어도 되나요? 네, 패턴 수업이기 때문에 순서와 관계없이 들으시면 돼요, 여러분. 처음부터 듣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은 어, 제가 재생 목록에다가 사십 개의 강의를 쭉 연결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재생 목록에서 참고해 주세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럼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하는 주제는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진작 알았어. 네, 이걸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부분을 좀 함께 해볼까 해요. 자, 첫 번째 문장이에요. 나 진작 알았어. 자, 진작 뭐뭐 했어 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은 早就. 한 번 더요. 早就라는 친구예요. 이 早就라는 친구에다가 단어를 붙여서 진작 어떤 동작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진작 알았어 라고 하려면 맞아요. 알다가 知道. 그럼 진작 알았다 하려면 我早就知道了 하면 되겠죠. 자, 연결해 볼게요. 같이 가요. 시작. 그러면은 다음 거 한번 넘어가 볼게요. 나 진작 결과를 알았어. 여러분 결과는 중국어로 结果. 한 번 더요. 结果. 자, 그럼 연결합니다. 나 진작 결과를 알았어. 시작. 我早就知道结果了. 네, 어렵지 않으시죠? 바로 갈게요. 나 진작 나란 사람을 잘 알고 있었어. 네, 나라는 사람을 잘 알았다고 할 때 선생님 知道 쓰면 될까요? 우리가 알다를 知道를 많이 떠올리죠. 근데 어, 나란 사람을 잘 알고 있다는 건 나란 사람을 분명하게 잘 바라보고 있다. 인식을 똑바로 하고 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요 단어를 떠올려 주시면 좋아요. 看清. 한 번 더. 看清. 네, 看 봤는데 清 되게 분명하게 본 거예요. 똑똑히 보다, 똑똑히 인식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연결해 볼게요. 자, 나 자신을, 自己, 본인을 내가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다. 가요, 시작. 我早就看清自己了. 너무 잘하셨죠? 자, 그럼 요건요. 나 진작 이해했어. 네, 이해하다 중국어로 明白. 맞아요. 明白라는 친구는 알다, 이해하다로 우리가 기초 때부터 만났던 친구죠? 바로 연결할게요. 갑니다. 시작. 我早就明白了. 너무 잘하셨고요. 네 번째 거 가요. 그 사람은 진작 너한테 암시를 했어. 여러분 암시하다 중국어로 暗示. 한 번 더. 暗示. 발음 비슷하죠? 그죠? 자, 너한테 암시했대요. 뒤에다가 你 붙이면 돼요. 暗示你了. 한 번 더. 暗示你了. 연결하겠습니다. 그 사람은 진작 너한테 암시했어. 시작. 他早就暗示你了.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마지막 오 번. 그 사람은 진작 마음에 안 들었어. 자, 마음에 안 들다 뭐 不喜欢 당연히 쓸 수 있겠죠. 뭐 좋아하지 않았다. 근데 그거 말고 뭔가 눈에 거슬리다라는 표현을 공부해 보려고요. 같이 읽어볼까요? 看不惯. 한 번 더. 看不惯. 맞아요. 우리가 기초 이상, 좀 초급에서 중급 단계를 공부하신 분들이라면 만난 적이 있으실 텐데 선생님 저는 처음이에요 하시는 분들 오늘 외워주세요. 눈에 거슬리는 거 看不惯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연결해 볼게요. 그는 처음부터 진작에 마음에 안 들어 했었어. 눈에 거슬려 했어. 자, 시작. 他早就看不惯了. 그쵸. 할만하시죠, 여러분? 자, 여기까지가 일 단계. 선생님 저는요 조금 더 긴 문장에 활용하고 싶어요. 이렇게. 나 진작 알았어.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뿐이야. 자, 단지 인정 안 하고 싶었던 것뿐이야. 이런 뜻이겠죠. 네, 우리가 기초 때는 只是而已 이렇게 우리 공부 많이 했어요. 그거랑 바꿔 쓸 수 있는 친구가 罢了예요. 只是罢了. 한 번 더 시작. 只是罢了. 네, 단지 뭐뭐였을 뿐이다. 이런 패턴이고요. 가운데에다가 넣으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인정하고 싶지 않다를 넣어주면 되겠죠.
자, 원하지 않는 건 不愿, 한 번 더 不愿. 자, 인정하는 건 承认, 한 번 더 承认. 그럼 연결해 볼까요? 같이 갑니다. 시작. 只是不愿承认罢了. 한 번 더. 只是不愿承认罢了. 네, 잘하셨어요. 할만하시죠? 자, 그럼 연결합니다. 한 번 더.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뿐이야. 시작. 只是不愿承认罢了. 자, 그럼 전체 문장 연결할게요. 나 진작 알았어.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뿐이야. 시작. 我早就知道了，只是不愿承认罢了. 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건요. 나 진작 이해했어. 그냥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던 것뿐이야. 받아들이다, 接受. 한 번 더, 接受. 자, 그러면은 어, 연결해 볼까요? 같이 갈게요. 시작. 我早就明白了，只是不愿接受罢了. 그쵸. 할만하시죠, 여러분? 다음 거 가볼게요. 나 진작 나란 사람을 잘 알고 있었어. 그냥 가서 직면하는 걸 망설였을 뿐이야. 자, 여러분, 망설이다 같은 걸 표현할 때 우리가 뭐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지만 이迟迟이란 친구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이 친구가 뭔가 되게 꾸물꾸물거리는 좀 느릿느릿한 모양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꾸물거리다, 뭐 느리다, 뭐 이런 뉘앙스로 쓸 때迟迟을 쓸 수가 있어서요. 여기에도 좀 늦추고 있었다 같은 뉘앙스로迟迟 그냥 좀 꾸물꾸물 不愿 원하지 않았었어. 去面对 이렇게 직면하는 걸罢了 그런 것뿐이야. 이렇게 지금 연결을 했거든요. 밑에 문장 조금 생소하니까 두 번만 읽어볼게요. 갑니다. 시작. 只是迟迟不愿去面对罢了. 한 번 더. 只是迟迟不愿去面对罢了. 그쵸. 전체 문장 연결해요. 갑니다. 시작. 我早就看清自己了，只是迟迟不愿去面对罢了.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너무 빠르다. 선생님, 저는 더 많이 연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멈춰놓고 연습 많이 하시거나 쭉 들으신 다음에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사 번 갑니다. 그 사람은 진작 너한테 암시를 했어. 그냥 너가 이해를 못했을 뿐이야. 어, 이건 좀 쉬운데요. 이해하다 明白였잖아요. 이해 못했으니까 没明白 하면 되겠죠? 전체 문장 갈게요. 갑니다. 시작. 他早就暗示你了，只是你没明白罢了. 네, 잘하셨습니다. 자, 오 번이에요. 그 사람은 진작 마음에 안 들었어. 그냥 차마 말하지 못했을 뿐이야. 자, 여러분, 차마 말을 못했을 뿐이다. 이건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여러분. 어, 냉정하게 뭘 못했다 이렇게 말하면 되거든요. 자, 냉정하게 하지 못하다 하는요. 不忍心. 한 번 더 시작. 不忍心이라고 말해요. 자, 그럼 말을 냉정하게 못한 거니까 不忍心说 하면 되겠죠. 네, 그럼 전체 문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갈게요. 시작. 他早就看不惯了，只是不忍心说罢了. 됐나요? 네, 자, 오늘 단어가 좀 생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초 때 많이 배웠던 것들로 이걸 연습하면 사실 좀 수업의 난이도가 너무 쉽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배우지 못했던 걸 많이 노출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단어의 뉘앙스를 조금 더 높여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기에 어, 단어가 왜 이렇게 생소해 싶으실 수 있거든요. 네, 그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 좀 챙겨가 주시고요.
또 이걸 내가 오늘 한 번에 막 마스터하겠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이렇게 한번 들어놓으면 나중에 어딘가에서 나왔을 때 생각이 나겠지라는 마음으로 가볍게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듣고 나서 우리가 그냥 수업을 끝내면 너무 아쉽죠. 자, 답은 정해져 있고 너는 대답한다. 답정너로 와서요. 상황 속에서 작문하는 연습을 해볼 거예요. 가능하신 분들은 잠깐 멈췄다가 교재 한 켠에다가 적어보시고 어, 이거는 이렇게 말할 것 같다 생각해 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해보시고요. 선생님, 저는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보시면서 문장을 통으로 암기해 보세요. 자, 첫 번째 상황으로 내려가 볼게요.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안색이 안 좋아 보여. 이거는 좀 우리가 일 권에서부터 많이 했던 거여서 여러분들 아실 것 같은데요. 자, 왜 그래? 라고 할 때 为什么 아니고 뭐 쓸 거냐면 怎么了. 뭔가 이유를 구체적으로 물어볼 때는 为什么인데요. 지금처럼 왜 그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가볍게 얘기할 때는 怎么了 쓰기로 했어요. 有 있니? 什么事 무슨 일? 뭔 일 있어? 有什么事吗? 였고요. 선생님 왜 什么가 있는데 말을 썼나요? 이것도 일 권에서부터 제가 누누이 얘기했었어요. 뭐야? 이렇게 물을 때는 什么 뒤에 말을 붙이지 않지만 뭔 일 있니? 처럼 什么 자체가 의문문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말을 붙인다고 했습니다. 脸色 안색이 看起来 보기에 不太好 별로 안 좋아. 됐나요? 전체 문장 연결할게요. 한 번만 가요. 시작. 你怎么了？有什么事吗？脸色看起来不太好。 그랬더니 B가 이렇게 말하죠. 나 이력서를 많이 냈는데 다 떨어졌어. 사실 나란 사람 난 잘 알고 있었어. 아, 옛날에 배웠던 거 여기서 활용했네. 일 권 열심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이력서를 많이 냈다. 我投了很多简历. 맞아요. 投라는 친구가 이력서를 내는, 뭔가 많이 이렇게 제출하는 이런 뉘앙스가 있다고 했었고, 자, 그리고 뒤에 게 사실 포인트였죠. 다 떨어졌어요. 허탕을 쳤어요. 뭐라 그래요? 吃了闭门羹. 맞아요. 자, 그리고 뒤에 거는 오늘 배운 거니까 연결해 보겠습니다. 其实 사실이라는 부사와 함께 연결했어요. 갈게요. 시작. 我投了很多简历，不过吃了闭门羹。其实我早就看清自己了. 네, 그랬더니 A가 무슨 말 하는 거야? 너는 그 누구 못지 않아. 하늘은 노력하는 사람을 배신하지 않잖아. 너무 괴로워하지 마. 어, 지난 거 복습 되게 많이 나왔네. 제가 사실은 여러분 어디서 출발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말했는데 앞에 일 권 거 많이 나왔네요. 복습하는 계기로 삼아보시고 선생님 앞에 거 안 배웠는데 어떡해요? 괜찮아요. 지금 외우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 하는 거야? 说什么呢? 이때 너는 강조에 넣었고요. 빼고 싶으신 분들은 빼세요. 자, 뒤로 가요. 뭐뭐는 뭐뭐 못지 않다. A 不比 B 差 이렇게 말하기로 했어요. 你 너는 不比任何人 그 어떤 사람보다 差 떨어지지 않는다. 못지 않다 이렇게 말한다고 했고요. 자, 뒤에 거 외울 거예요. 功夫不负有心人. 한 번 더 시작. 功夫不负有心人. 자, 이 친구는 노력하는 자를 하늘이 돕는다. 우리 이런 뜻 있잖아요. 그거 중국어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功夫不负有心人. 음, 노력 이런 것들은 어, 마음이 있는 사람을 배신하지 않는다. 뭐 이런 직역 표현이고요.
자, 그 다음 거. 别 하지마. 太难过了. 너무 괴로워하지 마. 됐나요? 전체 문장 연결할게요. 갑니다. 시작. 说什么呢？你不比任何人差。功夫不负有心人。别太难过了. 잘하셨어요. 자, 상황 이 번으로 가볼게요. 자, A가 얘기하죠? 나 오늘 소문 하나를 들었어. 네 남자친구에 관한 거야. 어, 지난 시간 건데요. 자, 이런 소문, 루머를 八卦라고 한다고 했었고요. 누구누구에 관하다라고 할 때 개사, 전치사죠? 关于라는 친구를 쓸 수가 있었습니다. 같이 갈게요. 我今天听了一个八卦. 내가 오늘 들었다 한 개의 루머를. 됐죠? 是이다. 关于 뭐뭐에 관하여? 你男朋友的 너의 남자친구에 관한 것이다. 됐나요? 네, 한번 읽고 넘어가요. 갑니다. 시작. 我今天听了一个八卦，是关于你男朋友的. 만약에 이거 안 들었다. 바로 앞강이니까 이거 듣고 앞강으로 넘어가서 쭉 다시 따라오시고. 자, B로 갈게요. 걔가 바람난 소문? 나 진작 알았어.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뿐이야. 어, 바람 피는 걸 알고 그냥 모른 척하고 있었나 봐요. 자, 바람을 피는 거 중국어로요. 劈腿. 한 번 더. 劈腿. 이것도 일 권부터 많이 나왔던 표현이어서 아실 거예요. 다리를 쫙 벌리는 어떤 스포츠의 한 동작을 이야기하는 단어인데요. 이 친구가 조금 유행어처럼 양다리 걸치다 의 뜻으로 쓸 수 있다고 했었죠. 他劈腿的八卦. 아, 걔가 바람 피는 소문. 我早就知道了. 나 진작 알았어. 자, 뒤에 것도 가요. 只是不愿承认罢了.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았을 뿐이야. 네, 잘하셨어요. 전체 문장 한 번만 연결해요. 갑니다. 시작. 他劈腿的八卦我早就知道了，只是不愿承认罢了. 네, 잘하셨고 다음 거 갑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네요. 저는 똥똥이라고 해요. 장대리의 동료예요. 가요, 시작. 我是东东，是张代理的同事. 맞아요. 어렵지 않아서 그냥 같이 가자고 했어요. 어렵지 않으시죠? 그죠? 자, B로 가요. 저는 링링이라고 해요. 진작 말씀 많이 들었어요. 회사에 능력 있고 잘생긴 동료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는 어, 일단 앞부분 저는 링링이에요. 我是玲玲 하면 되고, 자, 요거 하나 외울 건데요. 진작 말씀 많이 들었어요는 비즈니스에서도 정말 많이 쓰죠? 들은 바 소문이 있다. 이건 중국어로요. 有所耳闻. 한 번 더. 有所耳闻. 그렇죠. 그럼 진작에 내가 들은 바 소문이 있다. 제가 진작 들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가 시작. 早就有所耳闻了. 그쵸. 자, 그리고요. 说 뭐뭐라고 하던데요 라고 할 때는 说를 꼭 붙이기로 했었고요. 이것도 일 권에서 언급했던 내용입니다. 说라고 하더라고요. 公司里 회사 안에 有 있다고 이거 하나에 又能干 능력이 있고요. 又帅的 어, 되게 잘생긴 同事 직장 동료가 又 A 又 B 하면 두 개의 상태가 동시에 있을 때 쓰는 표현이었어요. 전체 문장 같이 한 번만 읽을게요. 갑니다. 시작. 我是玲玲，早就有所耳闻了。
说公司里有一个又能干又帅的同事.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답정너 상황 삼 번 끝. 자, 이렇게 작문이라는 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앞에 나왔던 것들 잘 기억하니까 어렵지 않았어요. 자, 쌓일수록 우리의 실력이 높아지니까요. 여러분들 지금 처음 왔는데 선생님 너무 어려운데요 하시는 분들도 쌓일수록 괜찮아지실 거예요. 앞으로 돌아가서 계속해서 복습하면서 따라와 주시고요. 앞으로 공부하는 것도 놓치지 않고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중국인 활용법 그리고 중국인들이 드라마 속에서 쓴 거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표현부터 같이 읽어볼까요? 뭐래요? 早就说过了，他就是个烂货. 여러분, 烂货는요, 맞아요. 烂 자체가 뭔가가 굉장히 쓰레기 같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뭐 영화 같은 거에도 쓰고요. 지금처럼 어떤 물건 같은 게 진짜 이거 변변치가 못하다, 완전 쓰레기다. 이렇게 말할 때 烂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早就说过了, 내가 진작 말했었잖아. 뭘요? 他就是. 他는 핸드폰을 가리키는 걸 것 같아요. 그죠? 핸드폰이 바로 이라고. 이거 하나의 烂货, 변변치 못한 쓰레기라고. 네, 이렇게 된 거고요. 중국인들은 숫자 일을 자꾸 생략하니까 여기 숫자 일이 빠져 있습니다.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어요. 갑니다. 시작. 早就说过了，他就是个烂货. 잘하셨고 다음 문장 가볼게요. 같이 읽어요. 早就知道会有今天的到来，只是没想到那么快来临罢了. 어, 요거 조금 어려운 문장인데, 자, 일단 단어부터 보면요. 到来 하면 도래하다. 한 번 더 시작. 到来. 저 뒤에 来临 하면 맞아, 다가오다. 자, 그럼 早就知道 진작 알았어요. 会有 있을 수 있을 것이라는 걸. 여러분, 会는 예측이나 추측의 뉘앙스로 쓸 수가 있죠. 今天的 오늘이라는 到来 도래가 어, 오늘이 있을 줄 알았어요. 이런 표현이겠네요. 근데 단지 没想到 생각을 못했어요. 뭘요? 那么快 이렇게 빠르게 来临 다가올 것을 예상 못했어요. 이런 표현이네요. 네, 전체 문장 한 번만 읽어볼게요. 자, 갑니다. 시작. 早就知道会有今天的到来，只是没想到那么快来临罢了. 네, 잘하셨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중국인들이 실제로 쓴 문장들을 살펴봤고요. 자, 이제는 드라마 속에 쓰인 오늘의 패턴을 함께 살펴볼 겁니다. 자, 드라마 속에 진짜 선생님, 오늘 배운 이런 표현들이 등장을 하나요? 네, 등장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드라마 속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살펴볼 텐데, 아무래도 드라마 속 내용은 패턴이 쓰였어도 너무 빠르기 때문에 안 들릴 수 있거든요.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냥 早就 같은 거 들렸는지 혹은 뭐 罢了 이런 거 들렸는지 음, 그 위주로 살펴보세요. 쭉 들려드릴게요.
哎，叔叔阿姨，我演的像吗？不像，早就看出来了。小雪怎么可能早恋呢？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아무래도 소리가 좀 작네요, 여러분. 그죠? 자, 요거 지금 하나씩 좀 살펴볼 거고, 시트콤의 한 장면이기 때문에 막 웃음소리랑 겹쳐 들려서 안 들리는 게 좀 정상이에요, 여러분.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일단 첫 번째 문장부터 다시 듣고 우리 한번 따라가 봐요.
叔叔阿姨，我演的像吗？
叔叔阿姨, 저 아저씨 아주머니, 그죠? 我演的像吗? 여러분, 演하면 연기하다, 像은 비슷하다. 저 연기 되게 비슷하게 했어요.
네, 지금 딸이 부탁을 해가지고요. 남자친구인 척 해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실직고 하는 거예요. 이 남자애가. 저 사실 남자친구인 척 했던 거였어요. 이러면서. 그쵸. 근데 저 연기 되게 비슷하게 잘했죠. 남자친구 같았죠. 이런 거죠. 그죠? 叔叔阿姨, 아저씨 아주머니, 我演的, 제가 연기한 정도가 像吗 닮았나요?
叔叔阿姨，我演的像吗？
네, 라고 얘기했고요. 자, 뒷, 뒷부분에 엄마 아빠가
不像。
不像, 안 닮았어 인데 약간 시트콤이다 보니까 그죠? 不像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안 닮았어.
早就看出来了。
네, 그리고 웃음소리랑 겹쳤어요. 我们早就看出来了. 여러분 看出来 하면 보고서 알아내는 거, 알아차리는 걸 말하거든요. 그래서 看出来 알아차리다. 근데 早就 붙였으니까 내가 진작에, 우리가 진작에 알아차렸지. 이렇게 된 거죠. 我们早就看出来了 했고, 자, 뒷문장.
小雪怎么可能早恋呢？
小雪, 요게 딸 이름이죠. 小雪가 怎么 어째서 可能 할 수 있겠어. 早恋 이른 나이에 연애하는 걸 말해요. 어떻게 이렇게 일찍 연애를 할 수가 있겠어. 다시 말해서 아유 그래 조기 연애할 그럴 애가 아니지. 내 딸은 어린 나이에 연애할 애가 아니야. 연애할 리가 없지. 자, 이렇게 말하는 이제 반어문 문장이었어요. 전체 문장 여기까지 들어볼게요. 뒷부분.
不像。早就看出来了。小雪怎么可能早恋呢？不像。早就看出来了。小雪怎么可能早恋呢？不像。早就看出来了。小雪怎么可能早恋呢？
네, 이렇게 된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들리셨나요? 네, 아무래도 좀 주변 환경이 너무 좀 지저분하게, 좀 소리가 너무 지저분하게 들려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요. 문장 자체가 너무 좋은 문장이니까 진작 알아차렸지. 早就看出来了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저는 조금 더 많이 연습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반복해서 들어봐 주시고, 교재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있어 보이게 말하기 위한 중국어 패턴북 이 권 잊지 말고 구매해 주세요. 부크크, 예스이십사, 알라딘 같은 사이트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는 감히 시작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실패할까봐 두렵거든요. 라는 문장으로 함께 해볼게요. 大家辛苦了，再见。